안녕하세요. 주권선교사 방송의 소명을 위한 3분 코너입니다. 오늘은 만나를 먹으면서도 의심을 하다니 라는 제목으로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목사인 저도 지금까지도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한동안 이해하기 어려웠던 것 중에 하나는 출애굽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이들은 끊임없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고 조그만한 일이 있으면 불안해하고 또 걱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불신앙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저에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이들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일 먹고 매일 밤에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즉 매일매일 기적을 경험하면서 살았는데 이들이 하나님을 의심하고 또 하나님을 못 믿어서 그렇게 불안에 떠는 모습은 저에게 이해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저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아주 좋은 성경 주석을 발견했기 때문이 아니고 저의 모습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느 날 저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의 삶 가운데도 굉장히 많은 불신앙과 늘 의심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안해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불안한 모습, 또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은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처음 의문을 제기했던 것처럼 저에게도 똑같이 만나와 메추라기가 있는데 의심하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이제까지의 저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저의 삶에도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저를 인도하고 계셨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나의 삶의 고비고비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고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도움을 주셨고 많은 먹을 것들을 주시고 많은 길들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나 역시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만나와 메추라기를 경험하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경험하고 있는 저의 삶을 발견하면서 저 역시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고 그런 은혜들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안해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나의 모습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저와 같은 모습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과 고백이 저에게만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믿는 사람들 모두가 고백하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셨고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며 날마다 먹을 것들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 모두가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우리가 의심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어떤지 우리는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것들을 믿고 의지하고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안해서 나아가지 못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소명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 앞에 현실적인 문제들이 보입니다. 많은 걱정들이 앞서고 불안한 마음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앞에 만나와 메추라기가 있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면서도 불안해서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바라보며 그것을 분명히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명을 따라서 살아가는 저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